다시 사회의 건전한 구성원으로 무너진 삶을 복원하는 동행. 모두다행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유형별 운전면허 구제 정보를 소개하는 운전면허 구제 별별 유형 코너입니다. 모두다행정사는 한순간 실수로 인해서 면허가 취소가 돼 생계가 막막해진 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잘못된 정보 대신 확실하게 맞는 답을 제공해드리고 시청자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목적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음주운전과 화물차 운송 자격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보시죠. 음주운전으로 적발이 되면 화물차 운송 종사 자격증도 같이 취소가 됩니다. 운전면허는 도로교통법에 의거해 취소가 되지만 화물차 운송 종사 자격증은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에 의거해 자격증이 취소가 됩니다. 동법 제23조는 화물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는 도로교통법에 따른 운전면허가 취소가 된 경우에 화물운송 종사 자격의 취소를 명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가 된 경우에는 자동으로 화물차 운송 종사 자격증도 취소가 됩니다. 다만 이 경우에 행정심판 등 면허구제 제도를 통해서 적법하게 면허 취소 처분을 정지 처분으로 돌림으로써 기존 면허가 살아나게 된다면 화물차 운송 종사 자격증도 같이 부합해 효력이 부활하는지가 문제가 됩니다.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 등으로 구제가 되면 처음부터 운전면허 취소가 없었던 것으로 바뀌므로 화물차 운송 종사 자격증 역시 구제가 된다고 새기는 것이 맞습니다. 당해 판례는 운전면허 취소 처분을 받았으나 나중에 그 행정처분 자체가 행정쟁송 절차에 의하여 취소되었다면 이 운전면허 취소 처분은 그 처분 시에 소급하여 효력을 잃게 되고 피고인은 이 운전면허 취소 처분에 복장할 의무가 원래부터 없었음을 후에 확정되었다고 봄이 타당할 것임이라고 판시하고 있는데요. 국토교통부 회신 결과를 같이 보시죠. 이 같은 맥락에서 버스 운전 자격증이나 택시 드라이버 자격증 같은 경우에도 행정심판 등으로 운전면허가 구제가 된 경우에는 동시에 부활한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겠습니다.
모두다행정사는 여러분에게 보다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TV나 유튜브에서 모두다 행정사를 검색하시면 더욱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에 어떤 질문이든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최대한 자세하게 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것은 카페 질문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